아끼는 음료수인데 좀 컵이라도 써주라. 여기 우리 집 내 규칙.
괜찮은데 뭔가. 집의 규칙, 집의 습관, 일어나고 잠드는 어느 곳이든 그 안에서 누군가는.
신혁의 목소리로 시작된 라디오 포맷 세폰 샀다와 더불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티키틱 포맷 중에 하나인데 이번엔 라디오까지 이쁘게 찍어가지고
네, 한창 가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저는 라디오 DJ로 참여했습니다. 한창 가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우선 첫 번째로 들려드린 이야기는 세진의 집의 이야기죠. 정말 막역한 절친들끼리 벌어지는 일을 한번 담아보려고 했는데요. 아무리 친해도 각자의 삶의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이런 집의 규칙으로 인해서 좀 투닥투닥 거리게 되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세진 형의 집에 와서 이렇게 자기 멋대로 하는 그런 이미지가 아무리 생각해도 하늘이 형 이외에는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들어오자마자 자기 집 마냥
가끔 저런 놈들이 있더라고. 약간 리듬 타기.
Yes.
오케이, 그런 식으로 좀 더 덩실덩실 될 것 같아요. 나 그만. 그쵸?
요건 너무 그렇지.
딱딱은 아마 오디오가 들어갈 거라서.
인트로에 굉장히 흥겨운 휘파람 소리가 나오죠. 김스카이가 녹음한 경쾌한 휘파람 소리와 함께 등장하는 극중 세진의 공간은
아, 저쪽 창문이 열리던가?
실제로도 세진의 공간입니다. 저 오세진이요. 저의 집에서 촬영을 하는데
미친 거 아니야?
하늘이 형이라서 이해함.
나 알아서 이해하네. 나 안 그래. 씨. 얼마나 나 예의 바른 손님인데. What?
마시다가 노래 중간에 악 기능이 나와, 가사가. 그럼 여기서 한번 악!
아끼는 음료수인데 좀
컵이라도 써주라 해가지고 던지는 거야.
아니지 않냐? 아끼는 음료수인데 좀 컵이라도 써주라.
아하. 아, 안 맞았다.
여기 우리 집 내 규칙.
저 친구 소프트볼 안 해봤나?
괜찮은데 뭐.
아니, 제구력 너무 는 거 아니야?
준 거 같은데 보다.
잠깐 모니.
진기명기인데 진기명기.
독침 수거 수준.
야, 아끼는 음료수인데 좀 컵이라도 써주라. 여기 우리 집 내 규칙. 질문 있어?
좋다.
가!
완벽하게 맞았다.
딱 머리 때문에.
잠깐만, 영수증이 너무. 형, 음스봉 하나 더 있어 혹시?
아, 이걸
음스봉? 아, 고양이 마냥? 얘를 넘어뜨리면 어때? 큰 게 넘어지는 게 약간 느낌 재밌거든?
저희 집의 전등을 넘어뜨리는 것이 어떻냐라는 의견이 현장에서 이제 즉흥적인 아이디어가 나왔습니다.
이것 정도는 넘어갈 수 있지?
그럼
그래. 야, 영상이 잘 나오려면 넘어뜨려야지
확 그냥 밀어. 응. 확.
했지만 또 우리의 센스 있는 또 추추가 그걸 또 이렇게 밑에서 또 받아주더라고요. 3만 원 굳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집, 내 규칙.
우리 집 내 규칙. 우리 집 내 규칙. 질문 있어?
부럽다. 오케이.
양말을 왜 현관문 앞에 놔? 신발은 왜 발매트 위에 있고? 알기는 좋은데 방충망까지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아끼는 음료수인데 좀 커피라도 써주라. 여기 우리 집 내 규칙. 질문 있어?
좋아요.
와.
야하하.
땡긴 다음에 이쪽을?
팔이 아니라 배를 그냥 여기다 엎어버려.
아, 나 친구랑 안 싸워봐가지고. 빼서 그냥 엎을게 이런 식으로.
아웅다웅 몸싸움을 하는 장면이 있는데 만화 같은 느낌을 더 주기 위해서 책상이 흔들려서 주스도 살짝 진동이 있으면 좀 재밌지 않을까?
좋아요.
오렌지 주스가 조금 흔들리도록 그런 효과까지 줘봤는데 첫 번째 씬이 아주 잘 나온 느낌이었습니다.
아유. 하늘 입장!
스카이 형이랑 같이 투닥투닥 하면서 몸싸움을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너무 좋아하는 형을 막 이렇게 위에 올라타서 막 덮치고 막 공격하고 이런 행위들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일어나서 마셔야 되나? 한 대, 두 대, 세 대.
마음이 아프지 않을 방도가 없었죠. 하늘이 형 진짜 착한 형인데
맨날 아유, 에휴, 야, 아유, 맨날
반말하면서 막 위에 올라타가지고 때리고 막 너무 힘들었어요.
가만 냅둬, 가만 냅둬, 가만 냅둬. 이거 잡아, 잡아, 잡아. 너 한 번만 더 와봐.
원래 한 주먹거리예요.
전체적으로 이번 촬영에는 조명 세팅이 굉장히 간소화됐었어요. 내추럴한 조명을 신혁이가 원하기도 했고 좁은 공간이 많고 또 장소 이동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기동력을 중시를 해야 했어서 되게 장비를 간추려서 이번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차량 지원을 도와줄 친구가 필요했습니다. 저의 촬영을 개인적으로 많이 도와주는 강현빈 친구를 섭외했죠. 그의 큰 차와 함께. 플러스 마이너스 이것만 알면 돼. 이렇게 해도 별로 조명팀 티가 안 나는.
2절은 조금 다른 이야기죠. 오랜만에 은서 누나가 부모님 집에 방문하는 이야기를 담았는데, 오랜만에 카메라를 향해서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합니다. 윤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티키틱 화이팅.
와.
<laughs> 그쵸, 그쵸.
중간중간에 목소리로 출연해주신 적은 되게 많이 있는데 카메라는 거의 한 3년만 됐죠.
카메라 앞으로는 독립 이후 처음이에요.
2년만
네, 집으로 갑니다.
괜찮다고 말만 하다가
어.
드디어 잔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됐어.
그러니까. 묘하게 감성이 연결된다.
해졌다.
독립하는 중 때의 은서가 좀 많은 변화를 거쳤습니다. 바쁜 것만 끝나면 집 가겠다라고 이전에 말을 했는데 드디어 바쁜 게 잠깐 끝나서 집에 돌아가는 모습을 조금 연장선상으로 담아봤습니다.
현관문 앞에서 비밀번호를 까먹고 그때부터 나오는 윤은서 성우님의 그 표정 정말 마음이 쿵 떨어지는 그런 느낌? 그 한마디 없이 전달되는 표정에서 보이는 감정이 정말 진심으로 놀라웠다.
앞에 그 개구진 느낌들이 정말 무리 없이 확 돌아가게 만드는 따뜻하면서 무거운 감성이었다고 생각해요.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그런 이야기 안에서 허탈하게 웃는 그런 연기를 능숙하게 잘 소화해 주신 은서 배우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야기인데요. 한 부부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두 분이 일단은 극중에 아내랑 남편의 실루엣 역할을 부탁을 잠깐 드리게 됐어요. 그래서 정신없이 그냥 이것저것 정리하는 모습만 뒤에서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마지막 이야기는 인물의 얼굴을 특정해서 보여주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물을 중심으로 잡은 샷보다는 집 안에 있는 공간들을 인서트 위주로 구성하면서 보여줬습니다. 여러 장소의 사물과 좀 전경들을 예쁘게 찍는 데 공을 들였던 것 같아요.
슬라이더 말고는 다 픽스인가?
짐벌 정도도 생각하고 있긴 한데요.
좋았어. 약간 여기다가 나뭇잎이 있어서.
마지막 절의 세계관에는 모두 목소리로만 연출을 했는데요. 뭔가 표정으로 보여주는 연기보다는 청각에 집중한 연출을 하고 싶었어요. 총 4분의 배우님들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우선 아내와 남편 역할의 배우님으로 저희 예전에 순면소감 때 활약해주셨던 박슬기 배우님,
간만에 집을 한번 깨끗이 비웠어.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처음 모신 안희준님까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네가 동화를 좋아한다면 여기에 새 책장이라도 둘까.
네가 동화를 좋아한다면 책장이라도 둘까.
미래의 시점에서 조금 자란 아이의 역할로는
근데 엄마, 어땠어? 나 처음 봤을 때.
이송경 배우님 오랜만에 모셨고요. 어머니 역할로는 신추미 배우님까지 함께 했습니다.
<laughs> 좋았지. 말도 못하지. 그 뒤로 계속 좋을 줄만 알았는데.
아,
모두 정말 목소리에서 따뜻함이 잘 묻어나오시는 분들이라 목소리만 들어도 참 정겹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하나의 편지를 쓰고 읽는 듯한 느낌을 주려고 서툴면서도 그 따뜻한 마음은 그대로 녹아있도록 가사를 쓰고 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걸쳐서 누군가를 좀 기다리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 기다리는 대상이 마지막에 등장하죠. 3절은 결국에는 입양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해보려고 했습니다. 입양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정말 솔직히 말하면 사실 한 번도 직접 겪어보지 못한 이야기임은 맞기 때문에 이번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을 찾아보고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삶을 제가 직접 겪어보지 못했기에 한계가 있고 부족한 이야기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네, 어떠셨나요?
집 이야기 셋, 세 개의 집 이야기가 챕터별로 나뉘어서 나옵니다. 한 챕터의 이야기가 시작될 때마다 세 개의 문 중에 하나가 열리면서 가벼운 애니메이션과 함께 이야기가 시작을 하죠. 그리고 이야기가 끝날 무렵에 칠판에 그려진 문 그림이 조금씩 다르게 연출되어서 이야기의 주제를 표현합니다. 문 그림의 안내선을 삐뚤거리면서 따라가는 그림. 문 그림이 그린 지 너무 오래돼서 거의 지워져가는 상태. 이미 완성되어 있는 문 그림에 새로운 그림을 덧칠해가는 이야기까지.
사실 문은 어떻게 보면 집을 떠올렸을 때 가장 처음 마주하게 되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문이라는 아이템을 둔 채로 각자 다른 접근법을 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따라가야 되잖아 원래는. 손 떠는 것처럼. 좋아, 잘하고 있어. 쭉쭉쭉쭉. 던져 그냥 한번. 진짜 지 맘대로네 아주 그냥. <laughs>
이렇게 하고 이게 마른 걸로 하면 이렇게 번지거든. 누르고 살짝살짝.
칠판 인서트를 찍는 장면에서 신혁이가 그 샷 하나하나마다 다른 느낌을 주고 싶어 했어요. 소품들이나 그림 말고도 약간 조명으로도 다른 느낌을 내고 싶다. 따뜻한 햇살이 이렇게 좀 흔들렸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간소화된 조명으로는 그게 불가능했던 샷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다가 세진이 형 집에 큰 거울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이렇게 떼가지고 햇빛을 이렇게 반사시켰죠.
오.
우와.
야, 저기 거울 사이가 창문 사이 같다.
원하는 느낌이 싹 나왔고 풀 소품 같은 거를 햇빛 앞에 걸어주니까 살랑살랑 햇빛이 이쁘게 들어오는 느낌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이 한 폭의 그림이 있네, 이 안에. <laughs> 그림자만으로.
그리고 마지막 절의 새로운 이야기에서는 함께 새 이야기를 쓰게 됐을 때 단순히 이 집의 기존의 규칙을 따라야 된다거나 서로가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각자의 삶들이 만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스스로들의 삶을 연장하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아예 지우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문의 그림 위에다가 아이의 손으로 새로운 그림을 덧대는 느낌으로 연출을 했습니다. 각자마다의 어떤 특징이 있던지 상관없이 여러 문 중에 하나, 여러 집 중에 하나, 여러 공간 중에 하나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다라는 걸 꼭 말하고 싶었고요. 이 이야기 속 세상을 조금 더 명확하게 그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아동권리보장원 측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